안녕하세요. 소소한 행복을 전하는 붓들어입니다. 오늘은 어, 펜 수업 두 번째 시간인데요. 펜으로 하는 수업 음, 아주 쉽죠. 굵기가 다양하기 때, 아, 굵기가 다양하게 나와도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편하게 연필 잡듯이 편하게 쉽게 쓸 수 있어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문구는 따뜻한 봄날 한번 써볼게요. 굵기는 상관없는데 이런 쌍받침이 들어갈, 쌍자음이 들어갈 때는 어, 크기를, 크기를 좀 유념해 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게. 따뜻한 봄 날 이런 식으로. 뒤에 그 한자는 그래도 따뜻한 자보다는 조금 작게 써주시면 되고 크기에만 좀 유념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자, 이런 부분 쓰실 때, 음, 어, 쌍자음일 때 쌍자음은 크기를 똑같이 하지 마시고, 똑같이 하지 마시고, 어, 하나는 좀 크고 작게, 크고 작게, 크고 작고를 조금 섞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위에도 마찬가지. 그리고 한자는, 음, 크기는 좀 작게 써주는 게 좋겠죠. 봄자는 크게, 봄자는 중요하니까 좀 크게, 굵게는 안 돼요. 가-, 음, 똑같은 굵기로 나오는 펜이기 때문에 좀 크게 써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해서 간단한, 어, 글귀 따뜻한 봄날은 이렇게 쓰실 수 있는, 어, 포인트만 잡으시면 되니까 쓰실 수 있고, 다음 글귀는 조금, 조금 길어요. 한 반절 정도 더 긴데 한번 써볼게요. 자, 똑같은 글, 크기로 하지 말라고 했죠? 그래서 꽃잎이 날리던 날 보이시나요? 음, 중요한 글씨는 좀 크게, 굵기는 상관 안 해도 된다고 했죠? 좀 크기를 좀 크게 해주시고, 어, 여기 보면 있잖아 리더는 조금 작게 써주시면 되겠어요. 크기 조절만 잘 해주시면, 어, 펜글씨는 조금 음, 크기 조절만 잘 해주셔도 캘, 펜으로 쓰는 캘리는 좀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부담이 덜 가거든요. 그래서 날짜는 마지막 글자 크게 해주시고, 어, 여기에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어요. 쌍기역 크기 좀 조절해 주시면서 써주시면 되고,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가로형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이제 세로형으로 한번 써볼게요. 같은 문구예요. 같은 문구 가로형으로 한번 써볼게요. 크기 다르게 따뜻한 봄날 이런 식으로 밑으로 구성하면 되겠죠. 꽃잎이 내던 날 옆으로 이렇게 써주셔도 되겠네요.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흩날리듯이 옆으로 옆으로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뭐 꽃잎자가 좀 커야겠죠? 크게, 날짜 크게. 딱 보면 크게 써야 되는 글씨가 어떤 건지 아실 거예요. 이 부분에서 음, 중요한 앞에 글자들은 좀 크게 써주셔야 돼요. 뒤에 이런 글자들은 가늘게 이렇게 써주시고, 가늘게가 아니고 작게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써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쓰실 수 있고, 얘도 이렇게 잘라서 봤을 때 따뜻한을 좀 크게 써주시고 봄자, 봄자를 좀 크게 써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구성했을 때 따뜻자가 좀 크게 나오고 봄자가 크게 나옴으로써 봄을 좀 더 부각을 시키잖아요. 그리고 한자는 좀 작게 써주시면 이렇게 크기 조절만 잘 하셔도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는 방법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